여우다, 여우. 여우 울음소리인데?
저기 여우 울음소리야?
어.
어떻게 알아?
그건가? 고라니인가? 고라니?
입장 금지 떴는데?
서두르지 말고 멈추지도 마라. 안나야 산행가자입니다. 여기는 거제시 남부면 저구리 저구 삼거리 등산로 입구입니다. 오늘은 거제 망산을 산행합니다. 저구 삼거리 등산로 입구에서 망산 정상까지 4.3km입니다. 오늘은 일기예보상 하루 종일 비가 온다고 합니다. 비를 맞고 산행을 할 수밖에 없겠군요. 영국의 등반가 조지 허버트 멜로리는 기자들이 왜 산에 가느냐는 질문에 그는 산이 거기에 있기 때문이다 라고 대답하여 아주 유명한 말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산꾼 안나에게 그의 마누라가 비가 오는데 왜 산에 가느냐고 하는 질문에 안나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비가 와도 산이 거기 있기 때문이다.
할까요? 여기가
여기가 아직 멀었네. 정말 번디는. 번디가 언덕이라는 걸 막는 것 같다.
여기서 무슨 봉이 막 돼도 되겠는데.
그걸 이름을 지어도 되겠는데.
이게 값지는 게 아니고.
아이, 산대장님, 3대 별미 산행이 뭐라 했노? 우중산행, 또 야간산행, 또 한 개는 어?
설산행.
설산행? 섬이 아니고 설? 맹절에? 아, 눈산행. 오케이. 산행의 3대 별미 산행은 우중산행, 야간산행, 설중산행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우중산행의 별미산행을 합니다. 이제 출발 지점인 저구 삼거리에서 2.2km를 진행해 왔습니다. 망산까지는 2.1km가 남았군요. 비는 약간 그쳤지만 안개가 자욱합니다. 아, 조망은 하나도 없네요.
새는 보이지 않고 새 소리가, 새 울음소리가 맑고 깨끗하게 들려옵니다. 청량한 새소리를 들으니 기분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뭐 표시도 없어.
그래, 그죠?
예.
이쪽으로 길이 있네.
여차 아까 그 갈림길에서.
망산에서 바라본 전망, 이걸 오늘은 안 보이니까 요 지도로만 보고 가자. 야, 소매물대도 보이네. 홍도도 보이고.
올라갔다가 내려왔어요.
아니야.
바로 내려왔어요.
그늘 사초라 하는 거거든? 그늘 사초. 이 사초라고 이게 실처럼 생겼잖아요.
예.
실사자를 써가지고.
아.
이게 길가에. 이거 뭐, 봉 이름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아, 여기 나무 돌 사이에 나무 한 그루가 엄청 잘 자랐다.
어디?
그죠?
맞네.
멋지네.
멋지네. 소나무가 훌륭하네.
예. 이 나무도 오래된 나무다, 그지?
그러니까 이 밑둥을 보면은 이 꼭대기에 걸음도 없는데 이렇게 둥치가 큰 거 보면은.
나무가 대단하네. 그러니까 이 나무가 대단하네요.
이 큰 바위들 사이에.
예.
그래.
뿌리를 이렇게 이렇게 내려갖고.
예. 지탱하고 안 넘어지고.
우리 이 소나무를 배경으로 사진 하나 찍고 갑시다. 어? 사진 이따 하나 안 찍었잖아. 비가 와서 사진을 찍지 못하고 오늘 처음으로 기념사진을 하나 남깁니다.
예. 그리고 저 꽃이 엄청 예뻐요.
예.
자주색이 돼가지고
예.
예.
쌀이 나면 맞아요.
예, 이게 또 엄청 이렇게 또 군락을 이뤄서 피어 있으면 진짜 예뻐요.
이거 지리산에도 많지.
아, 이거 거기 많은데. 그 사파동 대그 체육관, 그 축구장 센터. 그 가는 길이 쫙 있는데.
야, 이 봐, 바위 봐.
<laughs> 진짜 이렇게, 예.
군데, 군데. <laughs> 그래, 정원처럼.
심심하지 않게.
군데, 군데. 이거 이제 좀 조심해야 되겠다.
우와.
누가 내릴 건가?
아니, 이렇게 미끄러울 것 같아요.
네, 천천히 오세요.
맞아.
야, 이 안개만 없으면, 그죠? 어? 이 경치가 끝내주겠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상상을 하자고, 우리가 상상을.
응.
야.
아찔한데요, 상상하니까. <laughs> 내려다보기
<laughs>
우와.
아찔한데요.
우와.
와, 저 앞에 돌.
그래. 지금 한번 봐봐.
네, 봐요.
바위가 무슨,
아니, 저 밑에, 바로 옆에 왼쪽에.
안개가 조금만 있으면 그치겠는데요.
요게?
예.
이것도, 선돌이.
와, 나 무서워서 못 내려가겠다.
와.
우와.
와, 이 바위 봐.
아니, 무슨 돌을 그냥 위에다 얹어놓은 것 같아요. 저 밑에 하고.
아니, 위에서 그냥 툭 던진 거
그러니까.
예.
아니에요?
어이, 저 바위는 봐봐. 와, 저 엄청 큰데?
와, 저기 올라가서 <laughs>
<laughs> 전시 보면 되겠네. <laughs>
자다가 눈을 끼고.
아니, 누가 그 위에서 내려줘도 저 못 앉아 있겠다, 겁나서. <laughs> 비행기로 내려다 줘도.
이야, 멋지네. 야, 이 산이 이거 좋구나, 경치가.
아니, 망산이 생각보다 진짜 경치가 끝내주네요.
그렇네.
진짜 그냥 바라볼 산이네, 그지?
예.
망산.
망산.
한 400m 그래서 뭐, 약집 언덕인 줄 알았더만.
그래. 이야, 이런 돌은 그죠? 진짜 누가 그냥 이게 턱 갖다 놨 것 같다. 위에 또 나무 한 그루 살고 있다.
하늘에서 그냥 뚝 내려놨네.
그러니까. 응. 아니, 400m, 100m 10초에
400m 뭐 저기 눈앞에 보이는 거지.
눈으로만 쫓아다니지.
예. <laughs>
3.9km 왔다. 우리가 사부작 사부작 온 게 그죠? 이제 출발 지점에서 3.9km를 진행하여 정상까지 400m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비에 젖은 수풀이 싱그럽습니다. 망산이라는 지명은 바닷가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 산 위에 올라가서 바다를 내려다 보았다는 것이죠. 바다를 보면서 적군을 감시하거나 또는 고기잡이 나간 사람들을 기다리는 그런 곳이 망산입니다. 이제 망산의 정상에 도착합니다. 정상에 도착하니 비가 다시 세차게 쏟아집니다. 정상의 높이는 397m.
300. 조망은 없습니다. 조망은 다음에 한번 더 오겠습니다. 천하일경.
출발 지점인 저구 삼거리에서 4.3km를 올라와 정상에 도착한 것입니다. 정상에서 기념사진을 남깁니다. 오늘 두 번째 찍는 사진입니다. 비에 젖은 김밥을 먹어보지 않은 사람과 인생을 논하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계속 비가 내리므로 서서 김밥과 유부초밥 등으로 점심을 간단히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점심을 먹고 나니 빗방울이 더 굵어졌습니다.
비는 계속 내립니다. 이곳은 조망이 있으면 경치가 수려할 것으로 생각되는데 조망 제로입니다. 비는 내리고 우리는 빗속을 걷습니다. 천지불인입니다.
응?
천지는 인자하지 않죠. 안나가 산에 온다고 하여 비를 그쳐주지는 않습니다. 자연은 인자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맞추어 살아야 합니다.
미끄럽습니다. 조심. 나무뿌리가 미끄러워요. 모르겠어요. 일단 어디 다원 같은데? 도로가 나타나네?
아마 들리러 왔겠죠?
막아놨다. 이거 어떡하지? 열려라.
이 산행 경쟁
이 주문 좀 외워봐요, 주문.
열려라 뿅!
열려라, 뿅이 뭐야?
소리.
참깨지, 참깨. 저리, 저리.
진이는 뿅 하고 나와요.
나온겨?
예, 아, 고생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와, 수국이 반겨주네.
네, 고생했습니다.
이야. 좋았다. 우정산행 괜찮네. 나유님.
아, 이쁘다.
예쁘나?
응.
색깔이 예쁘다, 그죠?
응.
이것으로 거제 망산 산행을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제 망산 산행 지도입니다. 저구 삼거리에서 출발하여 정상을 거쳐 맹사까지 5.8km의 거리였고 소요시간은 3시간 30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맹사 해수욕장.